네, 켜주셔서 좋습니다. 2019년도에 사장님들이 어떠실지는 모르겠지만 김보라 사장님이랑 저랑 이제 같이 이제 얘기를 하고, 이번에 김보라 핀 인정은 안 받았잖아요, 컨벤션 때. 근데 왜 안 받았냐면 아직 그룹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복귀를 완벽하게 이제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갑자기 올라오는 것도 웃겨서 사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그젝이나 뭐 루비, 에메랄드 이랬으면 그냥 막 올라가도 뭐 신경도 안 쓰이니까 이제 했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룹의 리더이기 때문에 운영이나 이런 거에 아직 정신적인 복귀를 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안 올라갔어요. 물어보는 분도 있더라고요. 왜 혼자 올라갔어요? 그래서 그냥 고민하다가 그냥 일단은 정식 복귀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정식 복귀라는 건 이제 운영위 미팅이나 이런 것도 다시 참석을 하고, 그래서 내년 일단은 뭐 정현무 사장님, 김문 사장님이랑은 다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고, 이제 운영위 분들이랑 같이 얘기를 해서, 왜냐면 그룹 리더기 때문에 그냥 갑자기 나 오늘부터 나와 이것도 사실은 좀 그래요. 절차가 있고 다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도에 이제 그렇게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내년도부터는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도 기대가 되지만 한편으로 또 드는 생각이, 이 2019년도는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될까. 사실 올해 송년 파티도 안 했어요. 왜냐면 뭐 그냥 뭐 관습적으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올해 송년 파티는 따로 안 했고요. 뭐 그렇다고 내년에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가봐야 알겠죠. 2019년도에 일단 결론은 유지가 아닌 성장을 결단해야 될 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사업을 우리가 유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지금 유지하면 당연히 큰일 나는 사람도 있겠죠. 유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성장을 해야 되겠죠, 사업을. 근데 그 얘기는 뭐냐면, 아, 나 성장할 거예요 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행동, 그 사람이 하는 선택, 그 사람들이 매번 하는 결정들, 그게 이 사람이 유지를 하려고 하는 건지 성장을 하려는 건지가 사실 증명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2019년도에는 성장을 결단해야 될 시기다. 타이밍적으로 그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어요. 그래서 성장을 하려면 일단 먼저 개인은 어떤 성장을 해야 되냐 해서 아무리 아무리 생각을 해도요, 뉴스킨 사업에서 개인이 해야 될 역할은, 사장님들이 만약에 정말로 속된 말로 뽀록꾸로 사장님 밑에 엄청난 리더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해서 성공을 하긴 좀 그렇지만 그렇게 뉴스킨에 돈 벌 수도 있겠지만 그런 확률은 정말 희박하고요. 거의 대다수는 내가 리더가 돼야 돼요. 이 사업에서 결론은 내가 리더가 돼야 되는 거예요. 너무 열정을 받았나 터져버렸어요. 개인은요, 2019년에 뭘 결단했으면 좋겠냐면요, 내가 제일 답답한 거는, 아, 이 파마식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뉴스킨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하지만 정말 궁금해야 되는 것은 내가 리더를 결단해야 돼요. 왜냐면 왜 사람들이 이런 거 하죠. 아, 왜 나는 안 남을까요, 사람이? 초대가 돼도? 왜 안 남냐면요, 리더가 안 돼서 그래요.
이해가 되시나요? 내가 리더가 돼야지만 그룹이 생겨요. 그리고 그룹은 그 리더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정현모 사장님이 1000명의 그룹을 혼자 만든 건 아니지만 정현모 사장님이 없었으면 절대 안 만들어졌어요. 이거는. 그 1000명의 그룹을 만들겠다는 그 강력한 의지가 있는 리더가 있고 그 주변에 그 리더를 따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 중심되는 사람이 없어서 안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이 그룹은. 혼자 다 만든 거라고 할 수는 없지만 없었으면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TOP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않아요? 사장님들이 어떻게 인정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저나 김보라 사장님이 과거에 노력을 해왔던 그 시간 그리고 그 안에서 리더가 되려고 했던 그 시간들 이게 없었다면은 그냥 만들어질 수는 없어요. 물론 우리 두 부부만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중심된 역할이 없었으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이 안에 각각의 작은 팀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리더를 결단해야지만 돼요. 개인은. 리더를 결단하지 않으면요, 계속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고요. 아무리 방법을 찾으려고 해도 결론은 리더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어려울 수 있어요. 뭔 말인지. 그리고 되게 진부해 보일 수 있고 듣기 싫을 수도 있고 웃기시네 이럴 수도 있는데 결론은 리더가 돼야 돼요. 왜냐면 리더의 수가 그룹의 양과 질을 결정해요. 만약에 내가 100명의 그룹을 만들었는데요. 100명의 그룹 대비 리더의 수가 너무 작아 보여요. 거품 빠져요. 내가 300명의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300명의 그룹을 이끌 만큼의 그런 리더 수가 별로 없어. 거품 빠진다고요. 반대로 20명, 30명밖에 안 되는 팀이었는데 다 리더야. 시간 지나잖아요? 200명, 300명 돼요. 그걸 너무나도 많이 목격을 해요, 저는. 그래서 2019년에는요, 우리가 진짜 위기의식을 느껴야 되고요. 그룹의 리더가 많지 않으면 그 그룹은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성장한다 해도 그게 지속이 안 돼요. 리더의 수가 그룹의 질과 양을 결정을 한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그럼 도대체 그 리더가 뭐냐? 그 얘기하기 전에. 그래서 사실은 사장님들이 뭐가 궁금해야 되냐면 리더의 생각과 선택이 궁금하셔야 돼요. 그리고 2019년에 자존심 다 버리세요. 자존심. 못 버리겠어요? 내가 성공해가지고 내가 삶이 바뀌고 다른 사람의 삶을 바꾸는 게 그게 자존심인 거지. 그죠? 저는 결단한 게 그거예요. 난 내 자존심 다 버리겠다. 그래서 누가 뭐라 하든 간에 그냥 인정하겠다. 그리고 나한테 쓴소리 하는 사람 얘기를 들으려고 하겠다. 그 정현모 사장님, 김문 사장님을 만나면 진짜 칭찬 들어본 적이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맨날 말만 하면 욕먹고. 하여튼 진짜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 진짜 얘기해봤자 어차피 좋은 소리 못 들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얘기를 안 하면요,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해주는 사람이 있지만 그건 정확히 저를 보고 해주는 게 아니죠. 그냥 불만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진짜 나의 성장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내 스폰서잖아요.
사장님들이 리더를 결단하셨다면요, 저나 김보라 사장님이랑 같이 이렇게 예를 들면 소통하는 게 만약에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실력을 못 믿거나 아니면은 우리에 대한 어떤 그런 신뢰를 얻거나, 만약에 그렇다면요, 그거 기분 안 나빠요. 정한모 사장님 만나세요. 그럼. 이해되세요? 사장님들이 사시려면 정한모 사장님이랑도 만나 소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리더의 생각과 선택을 내가요 배우고 싶어야 돼요. 어떤 걸 선택할 때. 그리고 그 내가 선택하려 할 때 그냥 내 의견을 그냥 주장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직 그룹 못 만들어 봤잖아요. 이 그룹을 만드는데 내 선택이 얼마나 치명적인 걸지도 모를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 얘기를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뭐냐면 비즈니스에도 무조건 다 안 해주려고 해요. 왜냐면 자세 만들어 갖고 오세요. 그냥. 자세 만들어서 붙이세요. 그러니까 진짜 사업 성공하고 싶은 사람 제가 비즈니스 할게. 그냥 자세도 안 되는 사람 와가지고 그냥 막 거기서 막 진짜 막 이렇게 막 어르고 달래고 해서 저도 시간 없어요. 그렇게는. 안 도와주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 역할은 사장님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그 정도 리더십은 발휘하셔야 되는 거예요. 다른 차원에서 좀 더 우리가 돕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태가 됐으면 좋겠어요. 리더의 생각과 선택을 궁금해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내가 사장님들 이거 지금 되면요 그룹 만들어요. 리더는요 다른 게 리더가 아니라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영향력. 그게 어떤 차이를 만드느냐, 영향력은 다른 게 아니에요. 똑같은 얘기를 해줘도요, 내가 영향력이 없으면 맞는 말인데도 안 들어요. 듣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기분 나빠요. 일단 첫 번째로는 그래서 사장님들이 리더가 되셔야 돼요. 왜? 영향력이 있어야 돼요. 사장님들이 그룹을 키우시려면 사장님들 말에 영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영향력. 근데 그 영향력을 갖춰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는데 도대체 어떤 요소들을 갖춰야지 영향력이 생기는지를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요. 그거 갖춰야 되는데 그거 없어도 난 리더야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요, 위너프로의 리더의 5가지 조건을 그냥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뭘 진짜 갖춰야 되냐, 그 부분을 얘기 드릴게요. 영향력이 있는 게 리더잖아요. 영향력 갖추려면 일단 뭐가 돼야 될까요?
실력.
제가 이런 경우 많이 봐요. 스폰서가요, 인격적으로 훌륭하지 않은데도, 그래서 처음에 삐그덕거리더라도 이 스폰서의 실력이 워낙 월등하다 보니까 결국 따르던데요.
그런 상황도 봐요. 물론 그렇다고 인격 후려도 된다 이 개념은 아니에요. 첫 번째로 그래서 뭐가 있냐면요, 실력이에요. 근데 실력 애매하죠. 이게 내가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리더의 실력을 그냥 적나라하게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내가 이게 있으면 실력 있는 거고 이거 없으면 실력 없는 거예요. 내가 진짜 찍으면 라피스 만들 수 있다. 단 그 사람이 명단 리스트 나한테 다 갖고 오고, 그죠? 자기 성공하고 싶어요. 진짜 나 하라는 대로 할게요. 도와주세요. 그리고 소통되고 followership 있고 그런 사람이면요, 찍으면 나 라피스 만들 수 있다. 이게 실력이에요. 만약에 나는 진짜 그렇게 했는데 모르겠다. 실력 없는 거예요. 배우세요. 이거 하는 사람 그룹 다 만들어요. 이거 할 수 있으면. 그러면 이거 할 수 있으면요, 그 파트너분들이 사장님 파트너가 생겨도요, 사장님도 계속 찾아가고 물어보고 이렇게 하겠죠. 신뢰가 만약에 완전 깨져 있지 않는다. 첫 번째로는 실력. 내가 찍으면, 찍는다는 게 이 사람이 의지가 있어야지. 아무나 찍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징징거리지 않고 진짜 내가 결단하고 뭐 그냥 별거 아닌 문제에 그냥 이거 뭐 울며 불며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내가 뉴스킨 잘하고 싶다 그러고 변화하겠다 그러고 그 사람. 저희도 보면요, 안 될 사람도 많이 만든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될 수 없었는데 만든 사람도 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요, 거기까지 만들지 그 이상 못 만들어요. 라피스까지는 만들어도요, 그 이후에 자기가 본인이 변하지 못하고 그러면요, 다시 쪼그라들 수도 있어요. 아니면 거기서 결단해서 그 이상 넘어가거나. 하지만 내가 집중한다면 라피스까지 만들 수 있는 실력이 있어요. 시간이 없어서 못 만들면 모르겠지만. 그게 일단 있는 거예요. 이게 1번. 영향력 갖추는 거. 이거 있으면 영향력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내가 인격적으로 부족해도요, 나랑 같이 이렇게 하면 이분 손해예요. 안 되겠다. 참 내가 좀 기분 나쁘더라도 일단 성장할 때까지만 하자. 성장하면 이제 등 돌려야지. 이럴 수는 있겠지만 그 실력 갖고도 영향력 생긴다고요. 두 번째는 뭘까요? 핀업이에요. 핀업을 제가 아까 그렇게 해서 핀업 돼서 라피스 워크숍 오세요. Success Trip 가려면 루비 이상 돼야 되잖아요. 그게 루비 되면 내 어깨가 이렇게 뭐 이렇게 되고 그래도 내가 루비니까 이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후원 활동을 하고 영향력이 있으려면요, 일단 저는 그 블루 다이아몬드가 그때 예전에 그 다이아 비리가 되고 싶었던 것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아 이제 다이아 너무 많은 거예요. 그 뉴스킨에. 그래서 그래도 전 그룹이 있는 다이아예요. 이걸로는 좀 그래. 그래서 나중에 내 파트너가 스폰서 누구예요? 라고 했을 때 누구세요 그분? 이름 반응과 이주원 사장님, 아 김보라 사장님이었어요? 좋은 스폰서 만났네.
이 반응은요, 사장님의 영향력이 전혀 다르게 되는 거예요. 내가 말로 저 괜찮은 사람이에요. 저 믿어도 돼요. 저 열심히 했어요. 저 실력 있어요. 이거랑 아무 말 안 해도 그 핀 하나로도 그 영향력이 생겨요. 그래서 pin up 하시라는 거예요. 영향력 갖추시라고. 왜 뉴스킨 리더 돼야 되니까. 그룹 만드셔야 되니까. 그룹 만드시는데 핀 필요해요. 맞죠? 그 pin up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세 번째 강의. 실력 있고 pin up 됐고 한 강의. 물론 강의 못한다고 뭐 리더십이 없고 뭐 못생기는 건 아니지만 할 수 있는 게 훨씬 나아요. 영향력에서. 일단 강의 같은 경우는요. 일단 첫 번째 위너플레이에서 영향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사장님이 강의를 하시게 되면 강의하는 그 멤버들이랑 일단은 소통이 되실 거고요. 나중에 이 위너플레이에 내 파트너를 초대해도요. 내가 소개시켜주는 사람이 강사들을 소개시켜주고 다닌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내 친한 사람들이 이 사업에 왔을 때 내가 대화하는 사람. 이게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가 누구랑 친해질까도 결정하세요. 이거는 사람을 가르라는 게 아니에요. 긍정적이고 비전 있는 사람이랑 친하셔야 돼요. 왜냐면 똑같은 컨벤션을 보고 와도요. 난 저 잘 느낀 게 없어. 그래서 얘기해봤더니 그냥 내 편한 사람들 그냥 편한 사람 얘기해봤더니 다 느낀 게 없어. 뭐 이렇게 이번에 뭐 추웠냐? 뭐 이번에 뭐 이렇게 화면이 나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뭐 안 좋은 요소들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들을 쭉 하다 보면 아, 그렇지 이번에 되게 별로였어. 작년에 더 좋았던 것 같아. 이러고 결론 낼 수 있거든요. 내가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내 주변에 친한 사람들이 다 위너풀 중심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얘기해서 나는 그런 속마음을 가지고 이번 컨벤션 어땠어? 속으로 만약에 안 좋은 거 얘기하면 내가 같이 안 좋은 거 얘기하지 하려고 했는데 이번 너무 끝내주지 않았어요? 내가 전혀 못 느낀 것들 다 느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창피해서 입을 못 열어요. 아, 이래서 내가 사업이 안 되는구나. 이걸 느끼게 돼요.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 돼요. 그래서. 근데 좋은 친구 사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강의 잘하는 거예요. 그렇게 위너플레이 성공적으로 하게 되면 외부 강의도 나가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뭐가 되냐면요. 내 파트너, 사장님들 팀에 대한 것을 보호에 대한 영역을 넓힐 수가 있어요. 외부에서 예를 들면은 누군가가 뭐 이렇게 막 스폰서 누구예요? 얘기했을 때 누구예요? 누구예요? 이거랑 아, 그 사장님이세요? 이거랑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강의가 필요한 거예요. 네 번째는 비전이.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내가 지금 얼마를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얼마를 벌고 내가 어떻게 될 거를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할 얘기 없어 만나면 왜? 현실에만 그냥 파묻혀 있어가지고.
비전을 갖추셔야 돼요. 비전을. 비전 있는 사람 옆에 사람이 붙어요. 그리고 그룹의 중심으로 내가 그룹의 중심에 뭐라도 하나 내가 속해 있어야 되겠죠. 이 상태가 되고 나서. 자, 예를 들어 드릴까요? 제가 미디어 팀을 1년 정도 맡다 보니까 미디어 팀에 대한 애정이 생겼어요. 형제라인이고 처음에는요 그렇게 애정 가질 생각도 없었어요, 솔직히. 그냥 나한테 주어진 역할이니까 그냥 그래 내가 위너풀 리더로서 책임지고 해야 되겠다. 근데 책임을 넘어서 사랑이 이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 내년에 진짜 다 핀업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BOM이나 이런 것도 내가 내 시간 내서라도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김은정 사장님이 얼마 전에 커피숍에서 누구를 이제 커피 하나 사 먹으러 갔는데 누구랑 미팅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반갑잖아요. 김은정 사장님이. 사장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누구세요? 그러니까 자기 1대 파트너를 이제 사업 시작하려면 이번에 컨벤션 온대요. 그러면서 그분한테 이번에 인정받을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원하신다면 제가 한번 미팅해드릴게요. 차 한잔 같이 마셔요. 그러니까 그분은 너무 좋아하는 거죠. 이번 컨벤션에 만났어요. 만났더니 그분은 이제 한번 봤으니까 또 그때 만났던 사람 핀 인정 받고 이게 하니까 또 좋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왔을 때. 그 또 얘기했죠. 커피 한 잔 마셔요. 제가 만약 원한다면 제가 얘기 뭐 이렇게 사업에 대해서 필요하다면 제가 얘기 드릴게요. 그리고 이번 BOM3 왔더라고요. 또 인사했죠. 그분은 이제 미팅을 하겠죠. 근데 그게 저만 그러겠냐는 거예요. 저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룹의 중심에 오면은 내가 소개시켜주고 사람 내가 차 마셔주고, 어찌 보면요 내 스폰서가 아무리 역량 있고 하더라도요 그 스폰서랑 얘기할 때 이분이 부담 느낄 수 있는 걸 형제 라인 리더한테 얘기하면 훨씬 더 그게 잘 먹힐 수도 있어요. 이예수 사장님 자기가 선교를 가야 될지 누스킨 해야 될지 그때 저랑 미팅한 적이 있었어요. 네. 뭐 신앙과 사업에 대해서 정리가 안 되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근데 중요한 건요, 스폰서가 아니기 때문에 또 진정성 있게 그 얘기를 들을 수도 있겠죠. 사장님들이 사업을 하는데 이 내 능력, 내 작은 능력, 내 작은 비전 갖고 이 비즈니스를 키워나갈 수 없어요. 인지를 영업할 수도 없고. 이거 같이 시작하는 거예요, 개인 2019년도에. 그러면 그룹은 우리는 유지가 아닌 성장을 2019년에 해야 돼요, 반드시. 왜? 2018년 컨벤션은 성적표니까. 네. 그룹은 뭘 해야 될까요? 시스템을 뜨겁게 만들어야 돼요. 개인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사실 그렇게 리더가 리더를 향해 가는 개인들이 모인 그룹은 뜨거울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하지만 그룹은 그런 리더들이 많이 탄생되기 전에도 그룹이 할 수 있는 역할은 시스템을 뜨겁게 해야 되는 거예요. 고민 많이 했어요. 한 1년 된 것 같아요, 고민한 지. 고민하다가 어떻게 하면 이게 더 사실 뜨거운 시스템이 될 수가 있을까?
일단 저희가 변화가 필요한 시기예요. 그래서 그룹 미팅 더 뜨거워져야 되고요. 아침 미팅 훨씬 더 뜨거워져야 돼요. 맞죠? 그래서 아침 미팅이 안 나오는 게 아까워야 돼요. 이 그룹 미팅을 한 번 안 나온 게 이게 얼마나 나한테 사업에 치명적으로 진짜 손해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런 그룹 미팅, 그런 아침 미팅이 돼야 되겠죠? 변화가 필요해요. 그냥 했던 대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성장하려면은 그냥 이 상태로 계속 가면 성장하겠는가, 이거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도 오래 고민하다가 한 분 한 분 그때 만난다 그랬잖아요. 한 분 한 분 다 만났어요. 그냥 한 분 다 만난 건 아니고요. 팀 리더, 그죠? 팀의 파트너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리더분들이랑 만났어요. 좀 얘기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래도 참 생각이 같아서 100% 다 공감을 했고 100% 다 동의를 했고, 그래서 100% 다 이렇게 해서 제가 뭐 크게 어떤 고민이나 그런 거 없이 이제 정말로 이제 더 확신을 갖고 이제 결정을 할 수 있게 됐고요. 일단 사장님들이 여기서 선택인 것 같아요. 내가 유지할 거냐 성장할 거냐. 근데 저는 그냥 사업적인 감으로 지금은 타이밍적으로 변화해야 될 시기다라고 느껴서 결정을 했어요. 지금 그룹 미팅은 투잡 목요일날 저녁 8시 반에 진행되고 금요일날 오전 11시에 돼요. 투잡 미팅 다 나와보셨어요? 그룹 미팅? 잘 모르죠? 안 나와본 분들은. 투잡 미팅이 좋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전업 그룹 미팅도 좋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하겠죠. 근데 타이밍적으로 지금은 우리가 성장하려면은 함께 다시 해야 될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걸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함께 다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TOP 그룹 미팅을 이제 할 거예요. 그냥 통합 뭐 저기 전업 그룹 미팅, 투잡 그룹 미팅 이렇게 안 하고요. 그냥 같이. 왜? 투잡자분들도 사장님들한테 필요한 에너지가 있어요. 사장님들이 어떤 그런 어떤 내용들, 사례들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고요. 실제로 사장님들도 투잡하는 분들에 대한 꿈을 꾸셔야 돼요. 사장님들 내 팀 내 인재가 들어오는 꿈을 꿔야 돼요. 내 비슷한 사람만 그냥 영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젊고 액티브하고 진짜 사업으로 이해하고 진짜 그룹 만들고 싶고 이런 사람들을 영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우리가 일단은 부족하더라도 우리 안에서 그런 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 설사 뭐 이게 이렇게 해서 줄든 안 그거 상관없이 일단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그래서 통합을 할 거고요. 매주 화요일 저녁 7시 40분에 할 거예요. 왜냐면 7시 반에 화수목이 한 달에 한 번 BOM3가 있어요. BOM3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저희도 한때 위너플레이에서 BOM3 가장 많이 들어갈 때도 있었어요. 2019년에 그 타이틀 다시 가져와야 될 거 아니에요? BOM3 많이 들어가려면 화요일날 들어가면은 초대자 안내해주고 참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화요일 저녁 7시 40분에 진행을 할 거고요. 장소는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BOM3가 대강의장에서 매번 하기 때문에 화요일날 하는 팀이 월요일날 모든 팀들이 다 월요일 저녁이에요. 거의 대다수가. 그래서 월요일날은 장소가 없어요, 아예.
음,
그리고 토요일날 하는 팀도 있는데 저 토요일날 할까 화요일날 할까 하다가 그래도 부부가 다 사업을 같이 하면요, 사실 토요일날 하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케이스들이 더 많기 때문에 평일 저녁으로 이렇게 잡았고요. 평일 저녁에 할 수 있는 그냥 유일한 타임이 화요일 날이에요. 근데 한 가지 애로사항은 강의장이 대강의장을 연속으로 쓸 수는 없고 한 달에 한 번 비워줘야 돼요. 그래서 대강의장에서 하고 그 빌 때 여기나 6층으로 갈까 하다가 아 그래 그냥 처음에는 좀 좁더라도 여기서 하자. 그래서 여기서 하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테이블 다 치우고 하면요 한 60명 이상까지 들어가요.
음,
테이블 다 치우고 하면. 그래서 저희가 요 테이블 하나하나 뺄 거예요. 모자라면 테이블 하나하나 빼가지고 꽉 차가지고 더 이상 앉기 힘들다 그때 대강의장에서 할 거예요.
음,
그죠? 대강의장에서 하다가 한 달에 한 번 BM3죠. 그렇게 됐을 때는 6층으로 올라갈 거예요.
음,
그 6층 강의장 반을 사용할 거고요. 그 반이 넘어나면 그걸 틀 거예요. 그거를 내년에 틀 것이냐, 내년에 계속 여기서만 할 것이냐, 아니면 내년에 3층 대강의장에서 어쨌든 우리가 하고 6층으로 가서 아예 6층으로 고정돼서 할 것이냐, 그것을 내년에 우리가 어떻게 할 건지를 결단을 해야 돼요.
음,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리더 들어야 돼요.
음,
리더. 진짜 소통되고 진짜 사업 같이 잘하고 싶고 진짜 저희 좋아하고, 그죠? 너무 중요해요, 그것도.
음.
저도 좋아하고 그분도 저를 좋아하고 성장하고 이분들이 함께 내년에 그렇게 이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 그룹 미팅은 사실 그리고 그러한 상태에서 인재 영입이 돼야 되겠죠. 네.
2018년 컨벤션 Presidential Ambassador 인정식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솔직히 재탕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깝게 그것도 플랜카드 따로 사셔가지고 그 풍선도 언제 또 불었는지 부른지 모르지만 뭘로 부른 거예요 도대체? 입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아, 그래서 해가지고 막 아니 좀 또 구석에 계셔가지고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처음에 저기 그래서 막 너무 아무튼 뭐 진짜 뭐 조용하게 이렇게 넘어갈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또 너무 감사했고, 네, 감사하면서도 이런 또 결단을 하게 됐던 또 계기가 또 컨벤션이었던 것 같아요. 더 이상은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유지하는 상태로도 할 수는 없다 우리가. 2019년 한 해 마무리가 될 때는 저 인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지만 내년에는 전 인정 못 받겠죠. 왜? 인정받을 수 있는 유일한 게 500만 명이라 이제. 내년에 되면 이건 뭐 기적이잖아요 사실. <laughs> 그래서 내년에는 일단 저는 인정 못 받아요. 받을 게 없어요. 너무 아쉬워요. 그 팀엘리트라는 타이틀을 그렇게 한번 써버린 게. 왜냐면 그거 원래 이 하이핀을 쓸 때는요 같이 받을 수 있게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건 제가 조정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원래 마지막에 내년에 받으려고 했어요 사실은. 근데 그게 또 좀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냥 받긴 했는데, 하여튼 그래서 내년에 저는 못 받지만 이 사장님들이랑 꼭 이런 사진을 남기고 싶어요. 위너 컨벤션 때 아까 그 로드맵 있잖아요. 그 로드맵대로 해서 양쪽에 띠를 차고, 네? 양쪽에 띠 찬데 그 모자라면 머리 하나 감고 <laughs> 이렇게 단체 사진을 찍을 때, 그럼 저도 갖고 올게요. 그 뭐야 그때 받은 거 있잖아요. 재탕 할게요. 재탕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같이 멋있게 이렇게 단체 사진. 그래서 띠를 안 차는 사람은 막 초대된 사람들만 있는 상태. 그 상태를 진짜 감정이 아니라 이렇게 진짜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2019년 유지가 아닌 성장을 결단을 해야 됩니다. 결단하실 거죠? 네. 개인은 리더를 결단하셔야 되고요. 그룹은 뜨거운 시스템을 만들기 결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뜨겁지 않다. 어떻게든 다 변화를 줘야 돼요. 다 변화를 줄 거예요. 어떻게든. 네. 투잡 그룹 미팅은요, 어제가 마지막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 얘기하고 마무리를 졌어요. 어제가 마지막이었고 이제 다음번에 우리 그룹 미팅에서 만나요 이렇게 얘기 드렸고요. 투잡 사장님들 잘 집중할 수 있게끔 사장님들 노력하시고요. 아마 투잡분들 늘어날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리고 1월 3일 날 7시 반에 섬유센터에서 통합 그룹 미팅이 있습니다. 다음 주 우리 전업 그룹 미팅의 마지막은 다음 주 시간이 될 거고요. 다음 주에 잘 한 해 마무리하고요. 그리고는 1월 첫째 주는 이제 통합 그룹 미팅으로 출발하고, 그 1월 우리의 첫째 주 시간은 이제 TOP 그룹 미팅으로 출발하겠습니다. 1월 8일입니다.